확 불질러 버릴까요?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뭐랄까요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말씀하시죠, 대장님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네.
계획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계획 있으십니까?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태우자. 불태우자. 알겠습니다.
계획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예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계획 있으십니까? 뭐랄까요?
듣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 문제 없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계획 있으십니까? 뭐랄까요? 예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. 예. 계획 있으십니까?
불태우자.
계획 있으십니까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네, 갑니다.
듣고 있습니다.
네.
계획 있으십니까? 계획 있으십니까?
불태우자. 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말씀하시죠, 대장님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
불태우자.
작업 시행하겠습니다. 예, 대장님. 못 치겠는데요.
불태우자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계획 있으십니까?
듣고 있습니다.
뭐랄까요?
거긴 못 치겠는데요.
알겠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.
작전 개시. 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네, 네.
예.
불태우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
예, 대장님. 알겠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을 내리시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듣고 있습니다.
네. 네.
작전 준비 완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작전 개시. 다 태워버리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대장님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 태워버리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문제 없습니다.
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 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내리시죠.
네. 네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랄까요? 문제 없습니다.
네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.
불태우자. 네. 다 태워버리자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뭔가 있어요.
불태우자.
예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
이번엔 대담하군.
확 불질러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뭐랄까요?
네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내리시죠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예, 대장님.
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랄까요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그 정도쯤이야.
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가고 있어.
불태우자.
이번엔 뭐야?
불태우자. 알겠습니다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말씀하시죠, 대장님.
이번엔 뭐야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뭐랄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, 대장님. 거긴 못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태우자.
거긴 못 지겠는데요.
계획 있으십니까?
제 관심을
아군이 공격받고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끄셨군요.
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불태우자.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계획 있으십니까?
확 불질러 버릴까요?
계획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불태우자.
뭐랄까요? 계획 있으십니까?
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.
다 태워버리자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계획 있으십니까? 알겠습니다.
제 관심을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끄셨군요. 불태우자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호우, 그 정도쯤이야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확 불질러 버릴까요? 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불태우자. 알겠습니다. 불태우자.
계획 있으십니까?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그렇게 하죠.
계획 있으십니까?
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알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없습니다.
네, 네. 다 태워버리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 불태우자.
작전 준비 완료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명령을 내리시죠.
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명령을 내리시죠.
불태우자.
명령을 내리시죠. 뭐랄까요?
확 불질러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명령을 내리시죠.
불태우자.
준비 완료.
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작전 준비 완료.
네.
명령을 내리시죠. 계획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뭐랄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명령을 내리시죠.
불태우자.
예, 대장님.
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알겠습니다. 다 태워버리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듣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듣고 있습니다. 예, 대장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말씀하시죠, 대장님. 바로 이거야. 듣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무선 교신기 가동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계획 있으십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갑니다. 네, 갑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준비 완료. 듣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버릴까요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내리시죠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작전 준비 완료.
알겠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불태우자.
그렇게 하죠.
통신 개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호, 그 정도쯤이야.
시스템 작동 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갑니다.
식은 죽 먹기입니다. 작전 개시.
알겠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문제 없습니다.
불태우자.
듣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랄까요? 예?
불태우자. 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목표 확인 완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 불태우자. 다 태워버리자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
명령을 내리시죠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 불태우자. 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
듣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제 관심을 끄셨군요. 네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말씀하시죠, 대장님. 뭐랄까요?
확인 완료.
듣고 있습니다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불태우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.
말씀하시죠, 대장님. 말씀하시죠, 대장님.
불태우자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마누라 본부.
확 불질러 버릴까요? 작전 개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듣고 있습니다.
계획 있으십니까?
네. 불태우자. 제 관심을 끄셨군요. 확 불질러 버릴까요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불태우자. 불태우자.
말씀하시죠, 대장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갑니다.
불태우자. 식은 죽 먹기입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작전 개시. 제 관심을 끄셨군요.
예, 대장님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시스템 작동 중.
제 관심을 끄셨군요.
예.